적벽부 소식. 임술년 가을날에 7월의 16날, 소자는 친구들과 적벽에서 배를 탔다. 청풍은 불어오고 물결도 잔잔한데 술잔 들어 권하며 명월의 시를 읊고 요조의장 노래했다. 잠시 후 동산 위에 달이 떠서 북두성을 지나갈 때 물안개가 자욱하며 강과 하늘 이어졌다. 조각배 가는 대로 물결 따라 흘러가니 빈 하늘 바람 탄 듯 멈출 줄을 몰랐다. 표표하게 세속 떠나 신선되어 오르는 듯. 마신 술이 거나하자 배전치며 노래한다. 노랫가사 이르기를 삿대 달고 노를 저어 달빛 어린 강을 가니 아득한 가슴이여 미인을 그리노라. 퉁소부는 친구 있어 노래소리 맞춰보니 우는 듯한 그 소리는 원망하듯 사모하듯 훌쩍이듯 하소하듯 이어지는 그 여음은 실처럼 끊임없어 계곡 교룡 잠 깨우고 배안 과부 울게 했다. 소자는 고쳐 앉아 옷매무새 바로하고 친구에게 물었다. 어떻게 그처럼 기가 막힌가? 친구가 대답한다. 달은 밝고 별 드문데 까막같이 날아가네. 이는 조조의 시 아닌가? 하구를 바라보고 무창을 향하는데 겹겹의 산천들이 울창하게 이어지네. 이는 그가 주유에게 패하던 곳 아니었나? 형주를 격파하고 강릉으로 내려갈 때 강물 따라 동쪽으로 전함과 깃발들이 하늘을 가렸었네. 강 위에서 술을 들며 창 걸치고 시를 쓰니 일세의 영웅이던 그런 그도 가고 없네. 하물며 나나 그대 강호에서 지내는 몸, 자연과 벗을 삼아 조각배 올라타고 술잔 서로 권하나니 천지간 하루살이 창해의 일속이라. 짧은 인생 슬퍼지고 긴 장강이 부러워라. 신선되어 노니는 일 달과 함께 영원함은 참으로 불가함을 곡조에 실어보았네. 소자가 말했다. 그대도 저 물과 달을 아시는가? 강물은 흐르지만 언제나 저기 있고 달도 잦다 기울지만 언제나 거기 있네. 변한다고 본다면 영원한 것 하나 없고 불변이라 본다면 모두가 다 영원한 것. 무엇이 더 부러운가? 이 세상 천지간에 모든 사물 주인 있네.
내 것이 아니라면 터럭도 원치 말게. 강 위의 맑은 바람, 산 위에 높이 뜬 달, 귀로 들으면 음악 되고 눈으로 보면 그림 되네. 취해도 그 말자 없고 써도 다함 없으리니 조물주의 무한한 보물 우리가 다 누릴 것이네. 친구 기뻐 미소 띠며 잔을 씻어 다시 드니 안주는 다 떨어지고 잔과 쟁반 흩어졌다. 배에 서로 베고 누워 새벽 옴을 몰랐더라.